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알곤 용접, 스텐 용접을 한 후에 그 자국이 생기잖아요. 그 자국을 지울 수 있는 그런 기계를 소개를 할 건데, 일단 저희 구독자분께서 지금 알곤 용접을 해 놓은 건데 이거를 한번 지워달라고 저희가 택배로 한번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요거를 한번 지워 볼 거고요. 그리고 어, 다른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신 다른 분들도 어, 저희 전화로 어, 용접, 용접 자국을 지울 수 있는 그런 모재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지워서 다시 보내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먼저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케이스로, 케이스로 되어 있고, 구성품 한번 먼저 볼게요. 먼저 본체, 소형, 소형으로 아주 가볍죠. 가볍고, 그 다음에 어스선이 있고, 그 다음에 연마 토치, 토치가 있어요. 이거는 중간대, 중간대를 또 연결할 수 있는 토치가 있고, 그 다음에 붓, 이렇게 붓을 이용해서 해도 되고, 어, 이따가 뭐 테스트를 할 건데, 이런 데는 이게 가, 이게 굴곡이 있잖아요. 이런 데는 붓으로 이렇게 닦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 패드 형식 있어요. 패드 형식. 패드 형식도 풀러서 여기다 연결만 해주시고, 연결을 하고 주시면 이게 이제 패드가 들어있어요. 패드가 들어있는 거를 음, 이렇게 패드가 있죠. 패드를 이렇게 감싼 다음에 고무줄로 이렇게 해서 묶은 다음에, 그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넓은 판에서 이렇게 쭉쭉 닦으면은 그렇게 가능한데, 근데 일반적으로는 붓으로 가장 사용을 많이 한다는 거를 설명해 드리고, 요거 닦으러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그 용접 자국이 있죠. 요거를 한번 지워 볼게요. 지워 볼 건데, 먼저 연마 토치, 토치는 오른쪽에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어스는 직접 지울 거에 닦아 주시고, 그 다음에 용액을 묻혀서 저, 전해 연마액, 요것도 기본으로 한 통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있고 그냥 갖다 대서 이렇게 쑥쑥쑥 문져 주시면은 닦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잠시만요. 전류가 좀 약하면 좀 올려주고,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그냥 간단히 끝날 수 있는, 잠깐만요. 어, 천으로 한번 해서 다시 한번 닦아볼게요. 자, 천으로 닦은 데를 한번, 이 보면은 밑에 부분 자국이 없어졌죠. 그리고 좀 반대 부분, 반대 부분도 지금 알곤 자국이 있잖아요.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닦아볼게요. 음, 다 닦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천으로 닦으면 이렇게 자국이 다 지워지는, 정말 간단하죠. 간단하고, 다음에는 이것도 이제 알곤용접, 이거는 자국이 더 심하게 보이죠? 산화된 거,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닦아 볼게요. 자, 이번엔 다른 모재 한번 닦아 볼게요. 지금 이쪽 보시면은 자국이 있죠? 이게 붓이 있기 때문에 편해요. 이렇게 삥 돌려서 그냥 이렇게 닦아만 주시면은 이쪽 면은 다 닦였어요. 지금 닦아볼게요. 보시면 이 닦인 부분, 이쪽은 안 닦인 부분, 이쪽도 마저 한번 닦아볼게요. 그래서 얘가 한번 묻혀주고 이렇게 쏙쏙쏙 문질러만 주시면은 끝. 지금도 다 닦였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닦였죠. 음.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 알곤 용접을 하면은 이 산화 때문에 다 자국이 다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요 휴대용 전해 연마기라는 제품으로 전해 연마액을 이용해서 쉽게, 아주 누구나 쉽게 그 자국을 지울 수 있는 그런 장비를 소개해드렸고, 어, 아까 그 전에 얘기했듯이 어, 이렇게 이제 어, 전해 연마가 잘 닦이나 뭐 궁금하다 그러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 저희한테 뭐 시연 용접한 거 있잖아요. 한 것만 저희 택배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닦아서 보내드리면은 한번 보시고 어 깨끗하구나 해서 구매하셔도 되는 거고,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